주의 깊게 보고 눈으로 기억해주세요. 눈으로 사진 찍고 머리로 기억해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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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선생님과 만나본 공룡 친구들을 특징에 따라 나누어 볼 거예요. 우선 몸집이 크고 목이 긴 용각류 공룡 친구들은 누가 누가 있었을까요? 브라키오사우루스, 마멘키사우루스, 세이스모사우루스, 바로사우루스, 그리고 한국에서 발견된 부경고사우루스가 있었죠. 그러면 육식 공룡에게 안 잡아먹히려고 딱딱한 갑옷을 입고 다녔던 공룡류 공룡 친구들은 누가 누가 있었을까요? 맞아요. 아칸토폴리스, 미미, 사우로펠타가 있었대요. 육식 공룡에게 위협적으로 보이려고 창과 뾰족한 골판을 등에 달고 다니는 검룡류 공룡 친구들은 누가 누가 있었을까요? 스테고사우루스, 두오지앙고사우루스.